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무대인사 저희 3주차라서 사실 이제 소개는 이만하고 저희가 아마 공식적으로 마지막 무대 인사라서 저희 이벤트를 짧게 준비했는데 선물을 조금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지정을 해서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J열 8번? J열 8번이 있나요? 네네.
근데 인사는 좀 해.
너무 선물 공세인가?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차타칸 이영준 연기했던 김동휘입니다. 영화 봐주셔서 감사하고 재밌게 봐주셨다면 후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손석구라고 하고요. 임상진을 연기했습니다. 네. Thank you.
저는 패트릭 연기했어요. 홍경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댓글부대 연출한 안국진입니다. 네. 오세요, 오세요. 네, 제가 아껴 쓴 모자예요. 네. 오늘 영화 보신 좋은 후기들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를 나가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네, 이렇게 휴일 아닌 휴일에 이렇게 저희 댓글부대 찾아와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 옆에서 후보하고 저희를 공격하고 있지만 <laughs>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대피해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아마 오늘이 공식적으로 마지막 무대 인사일 것 같은데 이렇게라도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는 뭐 집에서 보셔도 <laughs> 재밌을 것 같다고 꼭 재밌을 것 같다고 꼭 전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차타칸 연기한 김동휘라고 합니다.
이왕이면 영화관에서 보시는 걸로, 아직까지는 영화관에 있으니까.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후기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영화는 영화관에서 봐야 돼요. 있잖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모르는 사람들이랑 한 공간에서 하나를 공유한다라는 게 지금 이 시기에 얼마나 특별한지 몰라요. 성철이 형이 그런 의미로 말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혼자 자지러지게 웃고 있는데 <laughs> 저희 장난치는 거예요. 근데 단순한 재미뿐만 아니라 그 뒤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리를 충분히 던지는 영화이기 때문에 그 얘기꽃을 피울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얼마나 귀해요, 이런 영화가. <laughs> 예! 감사합니다.
모자도 하나 드리려고 하고 요거는 경희가 마음에 드시는 분을 가서 주시면 돼요.
마음에 드시는 마음에 드시는 분.
주시면 돼요.
경아 화이팅!
그리고 제가 대신 하자면 영화의 마지막에 올라가는 숫자가 촛불 집회 참여했던 여러분들의 숫자랑 똑같대요. 그래서 이 영화를 보신 관객들이 결국에는 답을 찾아갈 거다. 이런 굉장히 깊은 뜻이 있다는 거를 저도 찍으면서도 몰랐는데 새삼 감독님이 굉장히 대단하게 느껴졌습니다. 지금 부끄러워가지고 막 딴 거 보는 척 하고 계신데 하여튼 굉장한 의미가 있는 영화라고 생각해요. 같이 공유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제 마무리 인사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신 내용들 좋은 글귀로 좋은 댓글들 많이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번 극장 찾아와 주시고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인사하고 나갈게요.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환영하고요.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이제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주변에 <laughs> 지인분들, 가족분들 꼭 댓글부대 영화관에서 보라고 추천 많이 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리뷰도 좀.
3주 동안 관객분들 만나뵈면서 참 저희 영화가 많이 사랑을 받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영화 진짜 잘 만들었고 많이 회자될 영화라고 저는 생각해요. 영화관에서 보신 여러분들 정말 자랑거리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주변에 많이 추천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차탁한 이영준 연기한 김동휘라고 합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셨다고 믿고 재밌게 봐주셨다고 믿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또 쉬는 날인데 이렇게 극장까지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패트릭 역할 맡은 홍경입니다. 영화 재밌으셨죠? 그쵸? 아직 안 늦었어요. 그 의문점이 드는 거나 이 케케묵은 이물감을 삭혀두지 마시고요. 이 영화는 그런 영화고 이 영화를 보고 얘기꽃을 피울 게 많으니 한 번 더 보시거나 두 번 더 보시거나 세 번 더 보시거나 아니면 주변 지인분들이랑 얘기꽃을 많이 피워주시길 바랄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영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연기 어땠어요? 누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았어요? <laughs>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작품을 몇 개 하다 보면은 아, 난 이땐 좀 잘했던 것 같고 이땐 좀 못했던 것 같고 이런 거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댓글 부대에서 전 제 연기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네. 좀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여기 연출은 어땠어요? <laughs> 그지.
저희 이제 마무리 인사하고.
으로 저희를 항상 이끌어 주셨는데 드디어 이제 여러분들한테 선보이는 시간이 이제 점점 없어져서 너무 아쉬워요. 하기 전에 더 많은 여러분들하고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또 오늘이 마지막 무대 인사라고 하니까 참 아쉽지만 마음속에는 오래 남는 영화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성철입니다. 영화 오늘 처음 보신 분 계십니까? 오늘 처음 보신, 아마 꽤나 흥미로운 영화가 될 거라고 자부합니다. 저희가 딱 거의 한 달 전쯤에 여기서 처음 이제 영화를 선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달 동안 홍보도 재밌게 많이 했었고 댓글부대 덕분에 관객분들도 많이 만나고 정말 좋은 시간들이었는데 저희가 가졌던 좋은 시간만큼 앞으로 영화 보시는 시간이 좋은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행복하시고요. <laughs> 여러분 꼭 건강하시고, 네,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차타캇 연기한 김동휘라고 합니다. 형이 앞서 말했던 것처럼 영화가 정말 재밌지만 더 재밌게 보시려면 여기 있는 이제 손석구 형이 연기한 임상진 기자를 따라서 가시다 보면은 영화가 재미 포인트가 아마 더 2배가 될 겁니다. 내가 난 저렇게는 안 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보면 아마 영화가 더 재밌으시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후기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패트릭 역할을 맡은 홍경이라고 합니다. 영화 재밌을 거고요. 재미뿐만 아니라 저희 영화는 아주 얘기 나눌 거리가 풍성한 얘기예요. 그리고 저희가 항상 저희가 있었던 일을 다룰 때 먼 과거로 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불과 몇 년 전에 일어났던 얘기고 지금 일어나는 이야기예요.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지금 만날 수 있다라는 거는 그냥 배우로서 참여한다는 게 되게 뜻깊었거든요. 근데 보시는 분들도 그럴 거라 감히 생각을 해서 기대 많이 해주시고 재밌게 봐주시고 여러분들 많이 얘기꽃 피워주시길 바랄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댓글부대 연출한 안국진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화 봐주러 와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여기가 시험관이어서 저희가 선물을 준비한 게 있어서 예.
선물을 드리고 여러분들 영화 보시는데 방해되지 않게 저희는 퇴장하겠습니다. 저희가 포스터도 있고 그리고 오늘은 또 이제 마지막 무대 인사다 보니까 모자하고 키보드 같은 것도 좀 가져와 봤어요. 우리 개인 사비를 털어서 여러분 샀습니다. 잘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선물을 각자 하나씩 맡아서 드릴까요?
손석구 배우님! 손석구 배우님, 이거 선물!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다음 주에도 아직 안 보신 분들 극장에서 보실 수 있도록 후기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마무리 인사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맞습니다. 아니, 어우 진짜. 여기 여기 여기. 아, 예, 예. 네, 모자 드릴게요. 그리고 어머니 선물 드릴게요. 저희 우선 좋은 댓글 남겨달라고. 아니, 여기 어머니.
차렷 가시죠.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